자, 차렷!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답풀이하는 날이에요. 60이야. <laughs> 그러니까 왜 60이야?
왜? 아, 여기 나오잖아.
그게 몇 도가 나오는데?
121.
121이야?
응.
그러면
나오잖아.
121인데 왜?
나오잖아.
어, 그러네.
그래!
<laughs>
나 한 문제. 내 문제 더 맞춰야 생겼어. 어떻게 했더라, 이거. 나 여기 대칭이라고 생각해가지고 했어요.
무슨 대칭이야.
이렇게 아빠가 정말 이렇게 썼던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썼잖아, 아빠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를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여기를 알아? 여기를 어떻게 알지? 응?
아빠가 해?
우리 아빠 어떻게 알아요?
<laughs> 무슨 질문이야?
응, 아빠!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야.
<laughs> 아니야.
왜 아니야? 이렇게 보면 딱 이등변 삼각형인데.
아니야.
55도잖아.
아빠가 해?
22.5도. 22.5도야.
아빠가 해?
이게 어때?
불 어떻게?
그러면 여기는 130도가 되는 거야.
틀렸어. 근데 걔는 구할 수 있는데.
<coughs> 뭐? 이거? 그니까. 봐봐. 125잖아. 그러니까 좀 저기 X는 55. 그 다음에 X 플러스 점은 125. 그 다음에 Y 플러스 X는 125. 이거를 합치는 거야. X 플러스 점 플러스 Y 플러스 X. 이게 250. 내 점 더하기 X가 55니까 아니, 55잖아.
어?
아니, 바뀌었어, 이거. 왜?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하면 195.
음,
<coughs> 195 맞지?
음,
뭔가 이상한 느낌 들어. 뭐 구하라고 했지? IIB? 여기 있네. 요렇게 안 해서 이상한 거야, 아빠. 자, 요렇게 하면 여기 26, 여기도 26, 일단 여기 34.
음, 음, 음,
그리고 요게 내심이면 요게 17도잖아.
음, 음,
이제 요 각도 알면 되는데 여기 52도잖아.
음, 음.
52도에 이게 26이니까 116도.
오.
116. 아, 제가 이렇게 110, 요거 때문에 117도로 봤어. 133도.
응.
그러니까 47도.
와, 잘하네. 잘했어.
응? 아, 맞다. 하마터면 아빠가 다시 낼 뻔해서 문제를. 요 원의 반지름 알면 되잖아.
음,
근데 반지름 알려면 그 2분의 R 15 플러스 9 플러스 12. 그 다음에 저번에 요 실수 저번에 다른 문제에서 이거 다 더해버려, 다 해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삼각형 넓이 넣었어야 되는데, 는? 12, 9, 2, 9, 18, 108. 어때?
틀렸어.
왜?
뭐가 틀렸을까?
아, 이거 나누기 2 안 했어. <laughs> 일단 요거 다 더하면 36. 아빠 말이 없어.
아, 해봐. 아, 자꾸 중간중간 확인해봐도.
근데 언제?
<laughs>
18R 그러면 반지름은 3이겠네. 18. 이게 나야. 한 문제만 더.
잘하네.
아니 왜 이렇게 커? A, B, C는 오빠 여기 또 원을 그려도 여기에 똑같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그러니까 원 이거 반지름 곱하기 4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어때?
아빠가 해?
네, 일단 여기 5. 근데 일단 여기만 구해도 되잖아. 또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니까 3. 근데 맞잖아.
아빠가 해?
아니, 맞잖아. 근데 아마 요렇게 요렇게 가도 맞는 거. 아니 맞잖아.
아니야.
왜?
이게
아니 이렇게 했는데도 6이잖아. 근데 거기 구하면 안 되잖아. 여기를 구해야 돼. 여기. 딱 여기를 구해.
아빠가 해?
어떻게 해야지? 나 2라고 줬잖아. 그러면 일단은 2분의 R 여기 10 플러스 X 플러스 A 플러스 B라고 하면 요게 넓이 모르는데 넓이를 구하라고 했었는데 내가 넓이를 어떻게 알지?
음,
아 일단 여기다 2 줬으니까 넣는 거야. 그럼 일단 이렇게 되지?
음, 음.
여기까지 해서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마 A, 마 B는 10.
아니? 아빠가 해?
근데 어떻게 마 A, 마 B는 10이지? 그럼 B가 마이너스고 A가 마이너스는 건데?
아빠가 해?
아니야.
정답 25.
뭐야.
왠지 알아?
왜?
자, 여기 이렇게 2, 그 다음에 여기 1.
에이씨. 아빠가 해? 왜 안 져줘, 그거.
응.
자, 아, 내 넓이 구하는 거구나.
응.
자, 먼저 저기 이게 2잖아.
응.
그럼 이거 이렇게 사각형을 이렇게, 이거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응.
그러면 얘도 2고 얘도 2야.
응. 응. 당연하지.
보자. 자, 이게 닿는 점은 여기야.
응.
그지?
응.
닿는 점 여기고 닿는 점 여기야.
어? 어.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 어때?
같다.
같고 이 길이랑 이 길이 어때?
같다.
그러면 보라색 더하기 빨간색은 몇이야?
10.
10. 자, 그럼 이 길이 10.
응?
그럼 얘 더하기 얘는 몇이야?
10.
10. 그러면 보라색 더하기 빨간색이 두 개네.
어.
총 20. 이 길이 2, 이 길이 2, 4.
4.
그래서 둘레 길이가 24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응.
그러면 아까 하빈이가 2분의 R이 2였으니까 그냥 둘레 길이 자체가 넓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24가 되는 거야, 넓이가.
24, 24, 24, 24.
응. 아.
24. 한 개는 어떻게 맞추지? 아, 이것도 그 점점 문제 아니야? 점점 XX. 오빠, 근데 이거 이등변 삼각형 아니야?
음.
이거 이렇게 이렇게 같아서? 왜, 요거 뭐야, 이거 작은 거야, 이거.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분의 삼각형은 아닌 것 같은데?
예, 보이긴 보이지, 이거.
<laughs> 모르겠어.
보이긴 보이잖아. 아빠도 보이지? 응?
안 보여.
뭐 내가 그려줄게.
그게 왜 같아?
같으니까. 같잖아. 같아, 아빠.
하빈이 마음대로 풀어봐.
말투가 그래. 이거 이렇게 푸는 거 아닌데. 요거 95 플러스 점 100 플러스 X. 5 플러스 점은 100 플러스 X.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맞잖아.
응.
저거 점 마이너스 점 플러스 X인데.
아빠가 해?
점 마이너스 X. 어때? 어때?
응.
어때?
맞아.
이거 저기 5도가 아니잖아.
점 마이너스 x가 5도라는 거잖아.
어.
응.
근데 아니, 여기 5도가 아니잖아.
어디가 5도야?
아니야?
응.
만약에 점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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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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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플러스 x는 이거 점 플러스 x. 네, 일단 이거 맞는지 모르겠다. 일단 해봐야지. 이 x는 100. 아니, 똑같을 것 같아. 이상해. 이상하지? 요걸로 할 수 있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지금 되게 아까웠어.
어디?
지금 하빈이가 아까 점 마이너스 x가 5라는 식 아까 구했잖아.
응.
그리고 두 개 연립하면 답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미지수는 이미 두 개야. 그러니까 미지수 두 개니까 식 두 개니까 이거 연립하면 나오겠지. 빼면 3x 빼니까 75. 그래서 x가 25. 무슨 말인지 이해돼?
2.
그럼 여기가 25.
어.
X 하나가. 여기가 25니까 점은 30.
응.
그럼 여기는 30.
응. 55?
그러면 55니까 얘가 몇 도야?
125.
125. 그럼 여기는 몇 도겠어?
70.
응, 그래서 70.
이게 88이라고? 오빠, 요거 원의 넓이 어떻게 구하더라?
음? 모르겠어.
원래 둘레.
모르겠어.
반반원이었나? 맞네. 근데 또 그렇게 될 수가 없잖아. 아, 4. 어때? 어때?
왜 4라 그랬어?
자, 여기 4에서 16이지. 근데 삼각형이니까 나는 2를 하는
뭐야.
거야. 어. 아빠 때문에 맨날 뭐야라는 소리만 듣고.
아빠가 해?
어, 대체 언제?
아빠가 해?
이거 맞출 수 있다!
순서대로 해. 아까 그거는.
아니, 그냥 이거 할래. 아빠, 진짜. 그러면 이제, 일단, 15, 15, 곱하기 20, 7, 5, 2, 225 분의 R 30 플러스 24 플러스 18은 잠깐만, 너무 큰 거 아니야? 아니지? 아, 아니네. 72 됐나? 맞네. 맞나? 6? 응? 잠깐만. 맞네. 6.
36파이 빼니까 189 파이. 오케이, 안 한다. 오늘 테스트 안 한다. 오.
자, 이게 원의 둘레 길이 어떻게 구하냐면 지름 곱하기 파이가 원의 둘레야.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3이야.
그럼 저거 8이야?
반지름이 지름은 8이지.
저 지름 8이야? 아, 그럼 4 맞잖아. 왜 아니라 했어?
반지름 4 맞지?
왜 아니라고 했어?
하빈이가 아빠가 아니라고 그런 게 아니라 왜 4냐고 물어봤잖아. 근데 하빈이가 대답을 못했잖아.
설명했잖아, 저렇게.
<laughs> 그냥 당당하게 사기치네.
당당 아니야!
자, 그러면은 이게 4야. 그럼 이제 둘레 길이가 36이지.
응. 응.
그럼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4 곱하기 둘레 길이 36. 그럼 얘랑 얘랑 약분하면 2니까 넓이 우선 72.
응.
그래서 원의 넓이 16파이 뺀 거지. 6에 답이 되는 거지.
맞다.
어?
너 외심. 나 요렇게는 다 까먹었고, 일단 내심부터 하자. 51, 130, 130.
음,
그다음에 여기 각도는 80.
음,
지금 다음에 또 여기 160이 되겠지? 그럼 여기 10, 또 10, 그럼 여기 32, 여기는 48, 8, 32 더하니까 80이 되잖아. 응? 이렇게 하는데 80인데? 이렇게 하니까 80인데 더하니까? 원래 80인데 더하니까 80인데 저거?
모르겠어.
봐.
응? 지금 되게
아, 요게 48이구나. 요게 48이야. 어때? 16도.
야, 이거 진짜 아깝다. 야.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다 나왔는데 이거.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뭐래?
여기서 요거를 어떻게 계산하더라? 어떻게 해야 돼? 16 아니야?
응?
16 아니야? 어떻게 하더라? 아, 제가 한 번만 하죠.
<laughs> 뭘 봤어? 아빠가 해?
안 맞으면 진짜 불심이한 벌칙이 있어. 어? 어? 벌칙 괜찮아?
아빠가 해?
벌칙 괜찮아?
연습 게임 없어. <laughs> 아빠가 해?
응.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
난 까먹었을 텐데.
자, 이거 80도지?
응.
이거 내심이지?
응.
얘 몇 도야?
32 아니야?
40도지.
왜?
80을 반으로 나누는 거니까. 내심이잖아, 내심.
아!
<laughs> 내심은 각의 2등분.
아주.
<laughs> 아, 고생했어요.
에?
<laughs> 진짜 아깝다 이거. 고생했어요. 차렷! 빨리 인사해. 인사해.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안녕!
I'll be back.